이 학년 때 단국대 동상 받을 때 별로 실감 안 났는데 이번에 수원대 은상 정말 기쁩니다. 은수쌤, 남쌤 감사합니다. 대회에서 아무리 어렵고 당황스러운 문제가 나와도 그 문제는 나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자신감 가지고 평소 하던 대로 했습니다. 따로 실기대회 준비라기보단 평소에 그림 많이 본 것도 도움되지만 대회장 가는 버스에서 보는 그림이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기초 디자인, 기초 디자인인데 수원대 주제가 여성용 장신구를 만드는 것이었어요. 응. 평소에 <laughs> 우리 수업 방식이 그 구조를 외우는 게 아니라 융통성을 기르는 그런 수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잘 풀었던 것 같아요. 그 자를 많이 빠뜨리는데 그 안 갖고 가면 진짜 멘붕이니까 꼭 가져가길 바랍니다. 남쌤, 은수쌤 그리고 많은 도움을 주신 선생님께 정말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!